제구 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네, 우리 지난 십 일 동안 큐티 영상이 없었습니다. 제가 코비드에 걸려서 어, 격리하는 그런 시간을 어, 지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건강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파송을 하셨습니다. 파송의 목적은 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파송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 전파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떠한 나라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왕으로 계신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어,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계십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나라고 한다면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귀신 쫓는 이런 권능을 주셨고요. 또 병 고치는 이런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귀신으로부터 자유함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은 이런 나라인 것이죠. 귀신 들린 사람을 보십시오. 어, 영과 혼과 육이 망가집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마음과 정신과 그 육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귀신 들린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귀신으로부터 자유함 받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병 고치는 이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런 뜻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육체적으로도 강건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과 육이 강건한 사람들이 사는 이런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영육으로 강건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얼마나 이게 좋은 나라입니까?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도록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웃들에게, 불신자 가족들에게 전하는 삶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될 때 두려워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헤롯 왕이었습니다. 왜 헤롯 왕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것을 두려워했을까요? 죄 때문입니다. 헤롯은 침례 요한으로부터 죄의 그런 책망을 받았습니다. 헤롯 왕이 불륜을 저질렀을 때 침례 요한이 그 불륜이 죄라는 것을 지적을 하였습니다. 이때 헤롯 왕은 침례 요한을 붙잡아다가 목 베어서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될 때 헤롯 왕은 자신이 의인을 죽인 이런 죄가 생각이 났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서서 죄의 심판을 받을 것을 생각하니 그의 마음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질 것 같습니까? 두려운 마음을 가질 것 같습니까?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고 심판받을 것 같은 이런 두려움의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받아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피로 용서함 받았다는 이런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죄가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았다는 이런 증거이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활하심으로 증거한 것입니다. 죄의 심판으로 인한 그런 두려움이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죄사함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때가 기쁜 날이죠. 그때가 영광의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함을 받고 또 사랑을 받는 또한 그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제자들에 의해서 전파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몰려와서 말씀을 듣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 무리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말씀을 다 가르치신 후에 무리가 돌아가는 것을 예수님은 보십니다. 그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배고픈 모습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무리들을 오십 명씩 나누어서 앉도록 하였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 양식을 가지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 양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합니다. 남자만 오천 명입니다. 여기에 여자와 아이들을 더하면 최소 만 오천 명, 이만 명은 되는 것이죠. 그 많은 사람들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기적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영적인 나라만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나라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과 육이 강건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셨던 분입니다. 가르치신 후에 배고픈 모습으로 돌아가는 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육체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과 육이 강건한 이런 나라인 것이죠. 여러분의 삶 속에 영적인 필요, 육체적인 필요가 있다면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입니까? 영과 육이 강건한 그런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삶을 누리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좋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웃들에게, 불신자 가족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아와 같이 우리를 놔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왕이 되어주셔서 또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영적인 필요, 육체적인 필요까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